안녕하세요. 안녕. 들리죠? 오랜만에. 퇴근하고 집 왔쫑. 집 왔썸. 아, 오늘 그 첫방, 오늘 아이돌 블라썸 첫방을 했는데 그 오늘 서버가 불안정해가지고 많은 팬분들이 못 들어오신 것 같아서 제가 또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늘 라방을 살짝 좀 짧게 진행해볼게요. 안녕. 네, 오늘 어땠어요? 어땠썸? 오늘 어땠썸? 지금 집 방에 왔어요, 여러분. 여기는 제 침실입니다. 침실에 왔쫑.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 이렇게 가로로 해야 되는구나. 침실에 왔쫑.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좋았죠? 나는 일 위에서 못 봤구나. 그래서 제가 못 보신 인스피릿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인스타 라방으로 또 인사하러 왔습니다. 역시 성종이밖에 없쫑. 없쫑. 라방 오랜만이다. 네, 오늘 이렇게 아이돌 블라썸으로 인사드렸는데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 아, 또 이제 우리 인스피릿이랑 쫑순이 화력이 정말 어마무시해가지고 그 블라블라 앱, 아이돌 블라썸 앱이 버티지 못했어요. 진짜 너무 아쉬웠고, 내일부터는 좀 점검이 잘 돼서 앞으로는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 너무 우려하지 마시고, 쫑이가 또 이렇게 인스타 라방으로, 이성종 라방으로 오지 않습니까? 역시 팬사랑 이성종이죠? 맞아. 살 빠졌종? 살 좀 많이 빠졌종? 이렇게 해서 정면 잡으면 안 돼. 정면 잡으면 여기 너무 없어. 그래서 약간 옆으로 할게요. 여러분 팬분들 너무 속상해하면 안 되니까. 보고 싶다. 나는 오늘을 정말로 즐겼다. 고마워요. 즐겼다니. 짱. 짱입니다. 즐긴 기대 짱. 해피 데이. 오늘 해피 데이죠. 맞아, 오늘 해피 데이입니다. Take care. Happy Valentine 오빠. Thank you, Valentine. 발렌타인이 얼마 몇 시간 남지 않았어요. 그래도 필러는 맞지 말라고. 아, 안 맞죠. 성종이는 자연산이에요. 나, 눈, 코, 입, 여기 다 모든 피부 자연산. 저 피부과도 요즘 안 가요. 경락도 안 간 지 오래됐고 그냥 자연인입니다, 저는. 여러분. 눈도 자연인, 코도 자연인, 입술도 자연인.
브이라인 됐쥬? 초콜릿 먹어야지. 아, 그래서 오늘 초콜릿도 선물 받고 해서 많이 먹었어요. 저도 초콜릿 많이 먹었고. 네, 맞아요. 짜릿하죠. 오늘 너무 짜릿합니다. 부럽다고. 저에게는 우리 인스피릿이 있잖아요. 또 인스피릿에게는 이성종이 있고, 또 쫑순이에게는 이성종이 있고, 많은 아이돌 블라썸 친구들에게는 이성종이 있습니다. 인조인이양. 난 인조인, <laughs> 인조인 뭐야? 인조인 뭡니까? 인조인 아닙니다, 여러분. 하, 정말 오늘 너무 재밌게 잘 마무리하고 와서 뿌듯뿌듯하고요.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고, 이성종 짱이죠. 저 지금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팬분들이 이제 우리 인스피릿도 그렇고 쫑순이 분들이 제가 기획사 들어간 줄 알고 있더라고요. 현재는 기획사를 들어가지 않고 사실 어, 몇 달 전부터 이제 러브콜 했던, 감사하게도 정말 감사하게도 러브콜 했던 소속사분들이 많이 연락 주셔가지고 어, 큰 데도 있었고 또 중소도 있었고 작은 데도 있었고 좀 여러 군데 있어서 미팅을 계속 하고 있고요. 사실 요번에는 진짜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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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신중하게 너무 하고 싶어서, 그래야 여러분들께 속상한 일도 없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고 싶어서 좀 신중하게 고르고 있어서 조금 늦어질 수도 있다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소속사 없어도 지금 이성종이 씨이오로서 지금 제가 일 인 기획사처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매니, 도와주는 매니저 이사급 매니저님 형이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어머니가 또 같이 도맡아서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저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도 계시고 해서 뭐 스타일리스트도 있고 헤어메이커 선생님도 있고 다 있어서 혼자 하는 게 너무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제 팬분들이랑 많은 소통을 나오자마자 바로 하고 싶었기 때문에 또 이제 아이돌 블라썸 미브 제작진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고, 또 이제 포켓돌스도 바로 오픈을 했죠. 역시 이성종이죠? 팬분들이 좋아하는 건 다 해드리고 싶어서 빨리 소통을 하고 싶어서 최대한 빨리 움직였습니다. 진짜 빠르죠. 회사 차리자. 근데 진짜 저도 느끼는 게, 요즘 느끼는 게, 아, 나 회사 차려도 가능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진행해보니까 사실, 음, 그전에는 제가 플레이어라면 정말 계약서도 회사가 다 봐줬었고, 그리고 저는 이게 플레이, 움직이면 하고 방송만 열심히 했고, 여-, 열심히 무대만 섰으면 됐지만, 지금은 제가 뭐 계약서 검토, 미팅 다 혼자, 혼자는 아니죠. 도와주시는 매니저 형, 그리고 어머니, 그리고 많은 이제 스태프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음, 같이 움직이고 있어서, 어, 이렇게 그냥 아는 분들 차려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직은, 아직은 제가 소속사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요번에 한 번 정도만 더 들어가고 그 뒤에는 또 한번 좀 그런 점을 고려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차려버리면 좋죠. 우리 멤버들 다 그냥 다 데리고 와가지고 내가 그냥 대표로 씨이오로 빡빡빡 해버리고, 그럼 일 진행 더 빠르게 되니까, 그죠? 예, 그래서 저는 진짜 우리 인스피릿 생각뿐이고 또 우리 쫑순이들, 저희 사랑해주신 많은 팬분들을 어떻게 보답을 하고 빨리 소통하고 또 너무 기다리긴 불안해하시고 너무 힘들잖아요. 저도 누군가를 기다리게 하는 건 너무 가혹하다 생각을 해서 제가 음, 아이돌 블라썸으로 돌아오게 됐고 포켓돌스로도 바로 열게 되었습니다. 그 점 칭찬해주세요. 이성종 칭찬잉. 네, 그렇게 있고, 어, 그리고 오늘도 인스타 라방 킨 점은 이제 알다시피 아이돌 블라썸이 서버가 오늘 뭐 난리가 났잖아요. 어, 너무 잘 들어가기도 했지만 저의 매끄러운 진행도 너무 좋았지만 이제 우리 인스피릿의 화력, 이성종 팬분들의 화력 덕분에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어깨 뿜뿜 올라갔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들어와 접속해주셔서 좀 서버가 온전치 못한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더 좋아졌을 거예요. 오늘 우리 인스피릿의 그리고 또 이성종의 팬분들, 우리 친구들의 화력 또 매콤한 맛, 불맛을 봤기 때문에 더 잘할 거예요, 내일은. 그래서 오늘 아까 끝나고도 어, 이제 우리 아이돌 블라썸 작가님, 메인 피디님이랑 다 모여서 제작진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오늘도 한 여덟 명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곱 명, 여덟 명 오셔서 대표님도 또 오시기도 하고, 그래서 아마 더 좋아질 거고, 저도 오늘 어떻게 했으면 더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매일매일 이제 소-, 어, 주제는 저와 이제 작가님 또 피디님이랑 예, 같이 이야기해서 만드는 거라서 저희, 제가 거의 만들어가는 방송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스피릿은 불맛이다. 이성종 쫑순이는 불맛이다. 매콤해. 거의 불닭볶음면 더 매콤한 것 같아. 나 오늘 매콤한 맛 진짜 제대로 못 느꼈잖아. 오늘 진짜 짱이었어. 매콤한 맛. 나 입에서 불났잖아. 인스피릿 불났잖아 오늘. 어쩔 거야. 불이 나버렸네. 내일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진짜 오늘 우리 인스피릿 또 쫑순이들 고생 많았고 아이돌 블라썸 친구들 너무 고생 많았고 우리 내일도 즐겁게 만나서 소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내일도 즐겁게 만나 소통하자. 능력자 이성종이라고. 나 능력자지? 능력자 다 하죠. 지금 그래서 제가 사실 일월 달부터 진짜 바쁘게 다녔어요. 매일 미팅, 뭐 회사 미팅, 일적인 미팅, 지금도 많은 일들이 저한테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감사하게도, 정말 감사하게도 그래서 계속 미팅 중이어서 또, 또 다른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검토 중이에요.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우리 내일 또 만나요. 내일도 만나고 우리 이제 열아홉 밤 남았죠. 열아홉 밤 즐기고, 그리고 뭐 만약에 이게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저도 너무 좋고 우리 제작진분도 좋다 하면은 계속 또 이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사실 많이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고 또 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시면은 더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건 지금 엄청 열, 열어 있어요. 저랑 피디님이랑 이야기한 것도 이게 시즌 원에서 제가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저도 좀 해보고, 그리고 우리 제작진도 보시고 우리 팬분들의 또 한번 반응도 보고 좋아해 주시면 아마 성종이가 뭐 계속 할 수도 있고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될 수 있죠. 야, 나가자. 파. 오늘 인스피릿 너무 감사하고 빨리 가서 쉬시고 우리 또 내일 아블에서 만나장. 잘자. 인스피릿 안녕. 안녕. 나 너무 급하게 끄지. 내일 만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